지역 인재 채용을 삼십 퍼센트까지 확대해달라는 문재인 대통령의 주문에 혁신도시 공공기관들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르면 하반기부터 지역 인재 채용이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철원 기자입니다.
한전과 농어촌공사 등 빛가람 혁신도시 열한 개 공공기관에서 올해 계획하고 있는 신규 인력 채용 규모는 모두 이천이백칠 명에 달합니다. 여기에 문재인 대통령이 제시한 지역인재 삼십 퍼센트 비율을 적용하면 모두 육백육십이 명의 지역인재가 채용될 전망입니다. 이 같은 지역인재 채용 확대가 이르면 하반기부터 구체화됩니다. 공공기관 가운데 채용 규모 일, 이 위인 한전과 한전 케이피에스는 이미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올해 천이백 명을 채용할 예정인 한전은 당장 하반기부터 지역인재 채용 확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채용 비율을 높이기 위해서 뭐 세부적으로 많이 좀 검토를 해보면서 앞으로도 이제 채용 비율을 제고하도록 뭐 다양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상반기 채용에서 지역인재 채용 비율을 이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높인 한전 케이피에스 역시 하반기에는 비중을 더 늘리겠다는 입장입니다.
이 지역에 좋은 일자리를 좀 창출해야 되니까 저희가 이제 정부 정책에 맞추어서 제가 뭐 새로운 기존에 했던 제도 말고 그 정책을 달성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지역인재를 삼십오 퍼센트 이상 의무 채용하도록 하자는 법안이 국회에 계류 중인 가운데 입법 논의 역시 활발해질 전망입니다.
국회도 대통령 탄핵에 집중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마 이제 금년 정기국회 때 집중적인 논의가 있을 것이다.
하지만 지역인재 할당제로 인해 수도권 대학 졸업생들이 불이익을 받는 게 아니냐는 역차별 우려 속에 반발도 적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철원입니다.